사무실이라고 재밌게 놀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지루한 오피스 생활을 즐거운 모험으로 바꿔줄 장난 아이디어 기대하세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요. 근데 팀장님은 일하기 싫으신가 봐요. 나 커피 좀 갖다 줄래요? 네, 팀장님, 잠시만요. 시나몬 가루통과 후추 양념을 준비하세요. 후추를 통에 넣고 섞어서 뚜껑을 닫은 다음 팀장님께 갖다 드리세요. Oh yeah! 시나몬 잔뜩 뿌리고 내 사랑 모닝커피. 아우, 이게 뭐야? 입에서 불이 나요. 도로 가져가요. 모처럼 좀 쉬어볼까 했는데 그냥 일이나 해야겠네요. 팀장님이 자리를 비우셨어요. 장난이나 쳐야지. 압정과 풍선을 준비하세요. 풍선을 불어서 서랍 안에 넣고 압정을 밑으로 향하게 붙인 다음 서랍을 닫아주세요. 다들 귀 막아요. 팀장님이 회의를 마치고 돌아오셨어요. 보고서가 어딨더라? 아, 이 서랍에 있었지? 서랍을 열자. 뻥! 어머, 무슨 일이야? 놀라서 이제 다시 일을 어떻게 하죠? 여기 서명해 주셔야 하는데요. 잠깐, 안경 안 쓰면 아무것도 안 보여서. 아우, 더러워라. 좀 닦을게요. 이걸로 닦으세요. 뭐야, 갑자기 안개가 낀 건가? 왜요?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눈에 문제가 생겼나 봐요. 내 나이가 몇인데 벌써부터 눈이 안 보여? 안경 닦는 천과 젤로 된 데오도란트를 준비하세요. 천에 데오도란트를 바르고 안경에 문질러주면 끝! 다음은 물휴지와 거미 사진을 한 장 준비하세요. 물휴지를 조금씩 잡아당겨서 쭉쭉 늘어뜨려주세요. 마치 거미줄 같죠? 거미를 잘라낸 다음 점심시간에 몰래 팀장님 노트북을 열어서 거미줄을 치고 거미를 올려주세요. 노트북을 다시 닫아주세요. 팀장님이 다시 일하러 오셨어요. 엄마야! 대왕 거미! 나 딴 데로 이사 갈래. 에이, 팀장님, 이거 그냥 물티슈예요. 거미도 진짜 아닌데. 이 사람들이 진짜 두고 봐요.
보고서와 합산, 맨날 하는 일이 그렇죠. 일 잘하고 있는데 팀장님께 이메일이 왔어요. 이거 중요한 파일이니까 빨리 다운받아요. 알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자. 이게 뭐야? 화면에 에러가 떴어요. 바이러스 아니야? 저 좀 도와주세요. 도우미가 나타났어요. 이거 그냥 풀 스크린 끄면 돼요. 그냥 그림인데요? 닫으니까 원래대로 돌아왔죠? 이건 바이러스가 아니라 팀장님의 짓궂은 장난이었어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컴퓨터 화면 그림을 찾아서 이메일에 링크를 붙이고 보낸 다음 옆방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어때요? 이게 시작이에요. 흥, 그럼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스시롤 드실래요? 간장 종지와 치약, 콜라를 준비하세요. 짤주머니와 치약이 필요해요. 연두색 치약을 짤주머니에 채우고 종지에 고추냉이처럼 짜주세요. 두 번째 종지에는 간장을 부어주세요. 박하향 고추냉이와 콜라 간장과 함께 스시롤을 드리세요. 음, 내 사랑 스시롤. 맛있겠다. 왜, 이게 무슨 맛이야? 내가 대체 뭘 먹은 거지? 팀장님 안 드실 거면 제가 다 먹을게요. 맛있다. 냉장고에 음식을 넣어두면 꼭 없어진다니까요. 오늘 점심은 뭐지? 오, 맛난 샌드위치. 샌드위치 주인은 화났어요. 누가 자꾸 훔쳐가는 거야? 안 되겠다. 식빵과 초록색 식용색소를 준비해서 붓으로 곰팡이를 그려주세요. 토할 것 같죠? 딱 좋아요. 샌드위치 위에 곰팡이 빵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냉장고에 넣어놔도 안전할 거예요. 곰팡이 낀 샌드위치를 누가 먹어요? 아무리 도둑이라도 가려 먹는다고요. 그럼 내가 다 먹지. 낮잠은 함부로 자면 안 돼요. 직장 동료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거든요. 이분은 아이라이너를 꺼내 드셨네요. 몰래 콧수염을 그려봐요. 코 고는 소리 장난 아닌데? 일어나요. 보고 드리러 가야지. 어머, 그 시크한 콧수염은 뭐야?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얼굴에 털이 났나? 신기하군. 왜 다들 날 보고 웃는 거지? 뭐야 이 콧수염! 으, 가만 안 둬.
콧수염은 닦고 복수할 방법을 생각해봐야겠어요. 좋아, 폰을 여기에 놓고 갔군. 팀장님 번호를 찾아서 우리 자기라고 바꿔놓는 거예요. 어, 다시 왔네요. 팀장님이 뭘 하세요? 이거 다 끝낼 때까진 퇴근할 생각하지 말래요. 뭐야, 오늘 데이트 있는데 취소해야겠네. 문자에 환한 이모티콘을 덕지덕지 붙여서 우리 자기한테 보냈어요. 근데 우리 자기가 아니죠. 뭐? 멍청한 팀장님? 으, 이걸 진짜? 이런 건 그냥 못 넘어가지. 빨리 내 방으로 와요. 대체 왜 우리 자기 전화번호로 팀장님이 전화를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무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팀장님 욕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아직도 화 안 풀리신 것 같은데요? 일하기 싫다. 근데 일이 산더미 같아요. 팀장님도 안 도와주시네요. 내일까지 퇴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좋은 생각이 있어요. 팀장님 책상에 꽃다발과 카드를 몰래 놓고 가요. 어머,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대박! 데이트 신청? 어머, 어떡해! 팀장님은 상상의 나라로 빠지셨어요. 프로포즈 어떻게 받을지 벌써 상상 중이에요. 결혼식은 사무실에서 할 거예요. 다들 부러워하게. 그 다음엔 예쁜 애기도 낳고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엄마가 될 거야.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서 사랑을 향해 훨훨 날아가요. 팀장님 가셨으니까 일찍 퇴근해도 되겠죠? 한편 불쌍한 팀장님은 데이트남만 한없이 기다리고 계세요. 저기 앉은 저 남자 아닌가요? 아, 저 기다리는 사람 있으니까 잔 두 개 다 채워주세요. 하지만 미스터리 데이트남은 상상 속 생물에 불과해요. 몇 시간을 기다리신 후에 엉엉 울면서 집에 가셨답니다. 벌써 복수할 계획을 세워놨죠. 월급 올려준다고 해볼까요? 가짜 돈을 준비해서 뒤에 loser라고 한 장 한 장 정성껏 써주세요. 여기 주목! 좋은 소식이 있어요. 보너스! 계속 수고해줘요. 와, 이게 몇 장이야? 빨리 세봐요. 우리 부자 됐다! 잠깐, 이게 뭐야? 가짜 돈이잖아? 에이, 요트는 물 건너 갔네.
팀장님이 화나셨어요. 귀마개 하고 올걸. 소리를 막 지르시는데 다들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스트레스 안 받고 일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자신의 머리색에 맞는 가짜 머리를 붙이고 같이 따주세요. 팀장님이 또 오시네요. 아직도 안 했어요? 대체 무슨 염치로 월급은 받아가는 거야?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울음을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짜 머리를 슬슬 빼주세요. 왜 소리를 지르세요? 완전 놀랐잖아요. 보세요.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도 다 빠지고. 알았어요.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싸, 통했다. 쉬는 날을 보내는 각자만의 방법이 있죠. 그냥 쉬거나 케어 받으러 가도 되고 친구들 만날 때도 있어요. 근데 팀장님은 오늘도 소파에 앉아서 문서를 들여다보고 계세요. 일은 다 했는데 이제 뭐하지? 아 그래, 이번 주에 당한 거 그대로 갚아줘야지. 상상해보세요. 일요일 아침 상쾌하게 목욕하고 나왔는데 팀장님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급한 회의? 어, 빨리 가봐야겠네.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내 주말에 망쳤으니까 두 배로 때려야지. 뭐? 주말에 회의? 내 주먹이랑 회의나 하세요. 팀장님 사진을 인쇄하고 풍선을 하나 크게 불어주세요. 사진의 모서리를 잘라서 테이프로 풍선에 붙여주세요. 휴, 이제 좀 기분이 풀렸어요. 할 수 없죠. 사무실 가보는 수밖에. 근데 문이 잠겨 있어요. 팀장님은 씨씨티비를 통해 지켜보고 계시죠. 후후, 최후의 승자는 바로 나야. 오늘의 오피스 장난 재밌었나요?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했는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다음번 재밌는 오피스 아이디어도 놓치지 마세요.